네. 자, 문제에서는 자, 선분 에이에프 대 선분 에프디 요거의 비를 가장 작은 자연수 비로 나타내봐라 이런가. 자, 조건은 무슨 식으로 줬냐면 여기 밑에를 줬네. 선분 비디 하고 선분 디씨 여기를 몇 대 몇이라는가? 요걸 이 대 이, 이 대 삼이라고 준 거야. 이 대 삼. 그럼 B가 이 대 삼이라는 얘기고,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K상수, K, K상수, 비례상수를 붙여서 표시하시죠. 이 B란 뜻이야, B. 비례상수를 붙이게 되면 이제 실제 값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 대 삼은 B가 되는 거 비례상수를 붙인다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보조선을 긋는데 보조선은 어떻게 긋냐? 그럼 여기를 쭉 그어요. 누구랑 쭉 긋냐면 여기 선분 비씨하고 평행하도록 그으시면 되겠어요. 자, 일부러 평행하도록 한 거야. 자, 삼각형에서 보면 삼각형 A, 여기를 뭐랄까? F 다음이니까 요 G라고 해볼까? 여기죠. 자, A, E, G 요거하고 얘를 둘러싸고 있는 요거 밑에 있는 거. 자, A, B, D하고 얘는 A 닮음일 수밖에 없죠. 평행하면 닮음이고 닮음이면 평행하고, 수도 없이 했으니까 수업 시간에 많이 했잖아. 그리고 앞에 문제도 많이 풀었으니까 일단 뭐 증명을 생략하도록 했어요. A의 닮음이야. 이유는 뭐가 되냐면 이 A, 요, 요 부분이 여기가 지금은 각 E, A, G가 뭐가 되냐면 공통각이 되는 거, 공통각. 그 다음에 보조선 자체를 평행하게끔 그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는가? 동위각은 서로 같을 수밖에 없고 A의 닮음이 되겠죠. 요 얘기가 되겠어요. 요 얘기가. 그러면 여기가 또 중점이네? 그럼 이게 중점이 되면 몇 대 몇 닮음이 되는 거야? 일 대 이 닮음이 되는 거니까 아, 얘가 지금 어떻게 해? 요게 지금 K가 됐죠. 요만큼. 삼 분 이지가 뭐가 되는가? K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일 대 이가 된다는 뜻이야. 일 대 이. 이렇게 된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어디를 보냐면 여기를 보셔야 돼. 지금 칠하는 거 여기. 조금 조그마니까. 여기하고 여기. 자, 얘도 마찬가지. 보조선을 그릴 때부터 어떻게 돼? 평행하게끔 그렸으니까 평행선상에서 뭐가 되는가? 억각은 서로 같죠. 그럼 요각하고 요각이 지금 같은 거야. 그 다음에 요각하고 요각이 뭐인가? 맞꼭지각이 돼 있죠. 맞꼭지각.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신 거잖아? 자, 그럼 봐봐요. 쓰면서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. 자, 여기가 보면 선분 비디를 이케이라고 정했잖아? 그럼 여기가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선분 이지가 뭐가 되는가? 절반이 되기 때문에 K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삼각형 어디를 보면 삼각형 에프이지를 보시는 거야. 에프이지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닮음이죠, 닮음. 삼각형 F. 대응점하고 대응점 맞춰줘야 되니까 C, D가 돼 있어요. 요거는 무슨 의미 되는가? A의 닮음이 된다는 거죠. A 닮음. 그럼 대응변의 길이. 대응변의 길이 어디냐면 일단은 A, F 중에서 에프지를 먼저 보세요. 에프지. 에프지를 보면 여기하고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? F, 에프지하고 에프디가 뭐 돼? 대응변이야. 대응변의 길이를 보는데 대응변의 길이 어디를 보시냐면 다른 데는 지금 나와 있는 게 없고 이지하고 선분 이지하고 선분 씨디하고 얘가 몇 대 몇이야? 일 대 삼 이렇게 되죠. 일 대 삼. 얘가 지금 일 대 삼이야. 이 닮은비를 보니까 닮은비가 선분 이지하고 그 다음에 선분 E하고 대응되는 게 C니까 씨디하고 얘네들이 뭐가 되는가? K 대 삼 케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게 일 대 삼 이렇게 돼 있죠. 일 대 삼. 그럼 얘네하고 얘도 지금 대응변이 된 거잖아. 자, 선분 F, F죠, F. 자, 에프지하고 선분 에프디하고 얘네들도 대응변이 된 거니까 이 길이비가 뭐가 된다는 거지? 일 대 삼이 된다는 거죠. 일 대 삼. 일 대 삼이네, 일 대 삼. 그럼 이게 일 대 삼이야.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요만큼이 뭐가 되는가? 요만큼이 A라, A가 된다 그러면 요만큼이 뭐가 된다고? 삼 에이가 된다고 보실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일 대 이 닮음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? 그럼 얘도 뭐가 돼? 여기도 일 대 이가 되겠죠. 일 대 이가 된다는 얘기는 얘하고 얘가 지금 현재 뭐가 되는 거야? 일 대 일이 된다는 거잖아. 일 대 일. 그러면 봐봐. 문제에서 내가 정하기로 여기 일 대 삼이라고 한 거야. 일 대 삼. 일 대 삼 했다면 요거를 뭐라고 놓는다고? A하고 여기를 삼 에이라고 내가 바꿨어요. 여기를 바꿔놓은 거야. 그 다음에 선분 에이지하고 에이지, 선분 에이지 이거하고 선분 지디하고는 서로 같을 수밖에 없죠. 선분 지디는 같을 수밖에 없다. 그럼 이거 두 개 합친 게 뭐가 되는가? 요거잖아. 얘, 얘네들. 봐봐요. 여기가 요만큼에 요만큼, 얘하고 얘가 지금 현재 같은가 요게? 요거는 하나는 요 밑에는 삼 에이라고 됐고 이건 A라고 됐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되죠. 그럼 이게 사 에이야, 사 에이. 사 에이로 같은 거야. 아, 사 에이구나. 그런가? 사 에이. 그럼 이게 사 에이, 사 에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에이야. 이만큼이 여기가 사 에이가 된다는 거죠. 그럼 선분 에이에프는 뭐 더하기 뭐가 된가? 에이지 더하기 지에프가 되는 거잖아, 그치? 그럼 이게 사 에이가 되는 거고 이게 지금 A가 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된가? 오 에이가 된가? 아, 얘는 오 에이구나. 네? 얘는 어떻게? 에프디. 에프디는 아까 얼마였어? 내가 지금 삼 에이라고 정했지, 그지? 그럼 이게 삼 에이가 된다고. 그럼 가장 작은 자연수비를 나타내겠으니까 오 대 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단답형이니까 오 대 삼이 답이 되겠어요.